비카. 오늘 준비한 스타일링은 겨울철 미니멀룩을 준비했어. 미니멀룩 하면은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나 평소에 좀 깔끔한 걸 좋아한다던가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나갈 때 이럴 때 좀 미니멀룩을 많이 착용을 하잖아. 근데 또 미니멀룩 하면은 패딩류보다는 코트 이런 거를 많이 활용하게 되니까 오늘은 코트 위주의 겨울 아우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럼 바로 첫 번째 스타일링부터 보러 가자. 자, 첫 번째 스타일은 숏 자켓과 밑에 크림진으로 코디를 했는데 아이보리 컬러의 크림진이랑 위에 그레이 컬러 같은 계열로 좀 잘 맞잖아. 그리고 안에 브라운 니트 자체도 이 아이보리 컬러 팬츠와도 되게 잘 맞거든. 미니멀룩은 물론 심플하게 입는 게 미니멀룩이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컬러 조합을 잘 맞춰야 이뻐 보인다는 거야. 자켓 같은 경우는 자가드 원단 같은 느낌이 있어서 자세히 보면은 디테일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자켓이야. 울 자켓이다 보니까 보온성은 충분하고, 다만 이제 뭐 기장이 짧아서 바람 불거나 추울 때는 쌀쌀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짧은 자켓도 겨울에는 생각보다 이쁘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two-way 지퍼라서 위에 끝까지 잠궈서 밑에 약간 오픈해서 착용을 해도 괜찮은 자켓이니까 이렇게 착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딱 보기에도 뭔가 한 가지 좀 허전해 보이지 않아? 특히 겨울철에는 목 이런 데 많이 춥잖아. 내가 지금 안에는 그냥 라운드 니트를 입었는데 터틀넥 같은 거 입어도 괜찮고, 아니면은 차라리 머플러를 해서 코디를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머플러를 한번 해볼게. 자, 이렇게 딱 잠궈서 머플러까지 딱 해주면은 완전히 겨울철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의 미니멀 룩이란 말이야. 이제는 짧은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짧은 자켓도 굉장히 매력적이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겨울철에 미니멀 룩으로 괜찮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아이템으로 넘어가 보자. Go go! 자, 두 번째 스타일은 디자인 자체가 그냥 자켓 디자인인데 보이는 것처럼 기장도 길게 떨어지고 하프코트 기장 같은 느낌의 오버사이즈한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넥라인이 자켓처럼 파여 있잖아. 그래서 터틀넥을 착용을 했는데 앞서 보여준 스타일링처럼 머플러를 착용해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는 상황에 따라서 머플러 해도 되고 터틀넥을 입어도 되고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얘가 지금 되게 오버사이즈다 보니까 안에 경량 패딩 같은 거 껴입어도 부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안에 베스트나 이런 거 껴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크림 컬러의 아이보리 팬츠들이 오히려 나 같은 경우는 가을 겨울에 더 많이 입는 것 같아. 봄 여름보다는. 미니멀 룩으로 볼 때 이런 컬러 느낌이 나는 되게 좋아 보여서 착용을 하는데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번 꼭 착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 다음은 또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바로 보러 가자. 세 번째 스타일링은 더블 롱코트인데 롱코트에 이렇게 슬랙스 블랙으로 착용을 하고 편하게 이렇게 컨버스를 착용을 했어. 이렇게 허리끈을 내가 묶었잖아. 허리끈 우리 솔직히 잘 안 하고 다니잖아. 배가 나온 친구들은 허리끈 하면은 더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허리끈을 잘 안 하기 때문에 단추만 잠궈서 하고 다녀도 되는데, 이 코트의 좋은 점을 내가 아까 착용하면서 하나 발견한 게 옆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 되게 트렌치 코트나 이런 거 끈 달려있을 때 이거 고정 안 돼갖고 나중에 한쪽만 빠지고 해갖고 한쪽 질질 끌고 다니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근데 얘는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어서 절대 빠질 일은 없어. 이렇게 그냥 풀고 다녀도 되고, 안에 가디건이랑 터틀넥으로 입었단 말이야. 전체적으로 터틀넥과 이너를 블랙으로 맞추고 그레이 롱 가디건으로 보온성을 하나 알려주면서 블랙에 브라운 매치로 깔끔해 보이는 미니멀 룩으로 착용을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또 다음 스타일링 어떤 게 바로 보러 가자. 자, 네 번째 스타일링은 발마칸 코트로 코디를 했는데 베이지 칼라 가디건과 슬랙스도 약간 브라운 컬러를 입어서 전체적으로 안에는 화이트 베이지 톤을 좀 맞춰서 코디를 했고, 롱기장에 발마칸 코트를 입었는데 얘는 또 안에 누비가 들어가 있어. 앞서 보여주는 코트들보다는 완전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코트야. 요거 보일라나? 넥 부분에 잠금 기조까지 있어. 그래서 얘는 잠궜을 때 넥을 올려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란 말이야. 넥을 올려서 한번 보여줘 볼게. 자, 이렇게 내가 넥을 올려서 입었는데 이렇게 입으면은 하이넥 디자인처럼 보이잖아. 겨울철에 넥까지 올려서 착용을 하면은 머플러나 터틀넥을 입지 않아도 따뜻하게 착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면 될 것 같다. 그럼 또 다음 코디 어떤 제품이 있는지 바로 보러 가자. 어, 이번 코디도 롱코트인데 더블 디자인이긴 해. 아까 먼저 번에 나왔던 더블 코트보다는 더 심플한 디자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단추도 이렇게 딱 두 개만 있는 깔끔한 느낌이고 아웃 포켓으로 딱 깔끔하게 있는 느낌이야. 근데 얘도 바로 앞에 있는 코트처럼 안감에 누비가 들어가 있더라고. 그래서 얘도 완전 겨울까지 착용을 할 수 있는 느낌이고, 소재 자체가 울이기는 한데 맨질맨질한 울이 아니라 보풀 느낌이 있는 그런 소재거든. 되게 좀 독특한 느낌이긴 해. 안에 심플하게 블랙 컬러의 니트를 입었으니까 데님도 잘 어울리고 카키나 이런 컬러랑도 색조합이 되게 좋으니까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입고, 여기에 터틀넥 같은 거 입어도 되지. 하지만 나 같은 경우는 머플러를 착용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머플러 한번 보여줄게. 자, 이렇게 베이지 칼라 머플러도 카키 데님이랑도 칼라 조합이 괜찮고, 아니면은 여기에 조금 더 신경 쓴다면 체크 머플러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다음 스타일링으로 보러 가자. 자, 이번에는 내가 패딩을 준비를 했는데 기장감이 짧은 숏패딩인데 미니멀하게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또 다운은 아니고 웰론이란 소재로 돼 있는 제품인데 웰론도 다운처럼 가볍단 말이야. 착용 자체가 되게 가볍고 보온성도 뛰어난 제품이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안에를 셔츠 레이어드 해서 입었는데 안에는 좀 미니멀하게 입고 겉에 이렇게 심플한 패딩으로 하나 입어주는 건데, 이런 패딩들이 오래 입을 수 있고 이런 거 하나 딱 있으면은 여기저기 아마 코디하기는 되게 쉬울 거야. 캐주얼하게 코디해도 되고 미니멀하게 코디해도 다 어울리는 제품이니까 편하게 착용하면 좋을 것 같다. 자, 오늘 이렇게 여섯 가지 겨울철 미니멀룩 스타일링을 보여줬는데 평소에 깔끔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머플러 이런 걸로 코디를 하면은 거기다 포인트 하나 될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면서 하단에 링크 들어가면 알지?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럼 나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안녕.